안녕하세요. 화이의 Orchid Story 화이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 년 오월 십육일입니다. 어, 오늘 소개하는 난초는요, 덴드로비움 한코키입니다. 우선 덴드로비움 한코키는 중국의 원종 석곡인데 죽엽석곡 혹은 세엽석곡, 그리고 또 죽도석곡이라고 불리는 녀석도 있어요. 세 가지 그룹이 대충 우리나라에 유통되고 있습니다. 우선 보시는 것처럼 잎이 되게 세엽이에요. 그러니까 음, 잎이 가느다라죠. 네. 어, 이렇게 잎이 되게 가늘어서 이름대로 세엽석곡이라고 불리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, 죽엽석곡이라고도 불리는데 요게 가지가 그 대나무를 좀 닮았어요. 보시면 벌브가 네, 되게 대나무 느낌이 나시죠? 그래서 죽엽석곡이라는 이름도 있습니다. 한자로는. 어, 중국에서는 그렇게 불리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죽도석곡이라고도 불려요. 그게 죽엽석곡과 세엽석곡을 섞은 게 죽도석곡입니다. 참고로 이 녀석이 죽도석곡입니다. 유통명이. 이게 덴드로비움 한코키 중에서 세엽석곡은, 중국 쪽에 있는 세엽석곡은 덩치가 정말 커요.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요게 지금 풀 길이가 지금 키가 한 육십 센티미터쯤 되거든요. 그런데 한코키는 여기서 더 커요. 이거서부터 이렇게 휘황창하게 이렇게 자라가지고 어마무시하게 키가 큽니다. 그래서 집에서 좀 키우기 좀 부담스러운 느낌도 있어요. 거기 비해서, 어, 죽엽석곡이라고 불리우는 한코키는 키가 조금 작아요. 요거보다 좀 작아서 한 요 정도쯤 돼요. 여기서. 그래서 그거 두 개를 딱 섞은 적절한 사이즈의 키가 바로 죽도석곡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한코키도 보면은 뭐 그 세엽석곡 같은 경우는 꽃이 되게 좀 샤프하거든요. 그런데 죽엽석곡 같은 경우는 키가 작고 꽃은 또 동글동글한데 요건 딱 중간 정도에 이렇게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. 네, 귀엽습니다. 꽃이 주로 오월 달에 피고요. 그리고 개나리 같이 이렇게 되게 예쁜 맛이 있습니다. 향기도 좀 좋아요. 우리나라 석곡 같은 경우에 좀 시원한 향이 나거든요. 우리나라 석곡이 옆에 있는데 요런 것들이 좀 시원하고, 시원하고 약간 사, 좀 상큼한 향이 난다면 얘는 조금 몽롱하면서 달콤한 <laughs> 향이 납니다. 제가 향기 표현이 좀 오늘에서 <laughs> 그렇습니다. 너무 예쁘죠? 덴드로비움 한코키. 저는 요거를 한 진짜 한 오, 육 년 좀 전인가? 하, 컵, 그 종이컵만한 요만한 걸 샀었어요. 지금 요거만한 거 몇 촉을 사서 지금 몇 년 키우니까 이만큼 이렇게 덩치가 커져서 지금은 볼만하게 이렇게 즐기고 있는 상태입니다.
네, 우리나라 석곡이랑 비교하면 덩치 차이가 많이 나죠. 조금 더 꽃을 조금 더 보겠습니다. 네. 정말 이거 대나무 밭을 좀 거니는 것 같은 느낌이 나죠. 네. 어, 한코키라고 불리면 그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코키라고 불리는 것들 중에서 죽엽석곡, 세엽석곡, 죽도석곡이 있는데, 네, 꼭 실물 한번 보시고 인터넷에서 검색 잘 해보시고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세엽석곡은 덩치가 진짜 어마무시하게 큽니다. <laughs> 그리고 죽도석곡이나 죽엽석곡은 사이즈가 조금 아담해요. 참고로 요 정도가 죽도니까 참고하시고요. 네, 예쁘죠? 이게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해서 조금 아쉬움이 있는데 한 번에 좀 다 멋지게 폈었더라면 좋았을 건데, 지금도 보시면 이렇게 꽃망울이 이렇게 있거든요. 꽃봉오리가 있는 상태에서 또 마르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. 아, 정말 향기가 느껴지시나요? 이거 정말 이런 거 실물 좀 보셔야 되는데 <laughs> 영상으로도 진짜 그 느낌을 전달할 수 없는 것들이 좀 너무 많은 것이 아쉬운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이상으로 오늘은 덴드로비움 한코키, 그 중에서 요거는 키 사이즈가 중간 정도고 화형도 중간 정도 화형인 죽도 석곡이었습니다. 네, 그러면 영상 마치겠습니다. 다음에 뵈어요. 빠이빠이.